추수 감사 예배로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홀로 영광을 받아주시옵시고 이 시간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질병을 치료받게 하여 주시고 또한 문제가 해결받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한 주간을 올 한 해를 되돌아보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 성도님 가운데에 기쁨과 감격과 축복과 또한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한 가정이 있는가 하면 또한 올 한 해 가족을 잃고 슬픔을 겪은 우리 성도님 목사님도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들을 다 아시오매 아버지 하나님 기억해 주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슬픔 있는 자들에게 주님 위로와 평강이 넘치는 아버지 하나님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일을 주님 앞에 감사와 영광으로 올려드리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가 우리 교회가 영통에서 수원으로 이사를 와서 이 장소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이곳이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며 많은 영혼들을 주님 앞에 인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복을 받는 좋은나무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전하시는 우리 김대일 담임 목사님 능력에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권능에 권능을 더하여 주시며 아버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모든 일을 잘 감당하실 수 있는 우리 목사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모든 간구와 기도 위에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육신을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성도님과 모든 아버지 하나님 백성들 머리 위에 주님의 축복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문제가 해결받으며 질병이 치료받고 건강한 놀라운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지금은 처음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끝나는 시간까지 성령 하나님께서 영광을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